멜론 초급 삼 강 프로필 사진 게시하기입니다. 프로필 사진을 꼭 게시해야 하나요? 라는 질문을 종종 받습니다. 인스타와 달리 멜론은 동일한 닉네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프로필 사진을 자유롭게 바꾸도록 해서 서로가 서로를 알아보도록 하는 시스템입니다. 나중에 음원 선물하기를 진행하실 때 모르는 분에게 음원 선물이 전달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자신의 프로필 사진을 게시하시고 가능하면 바꾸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프로필 사진을 자주 바꾸시면 팔로우, 팔로워 친구 맺기 하실 때 매우 번거로워집니다. 프로필 사진 게시하기 강의 시작합니다. 프로필 사진을 바꾸기 위해서 동그라미 눌러볼게요. 동그라미 클릭. 동그라미 아래에 연필이 보이시나요? 연필을 누르면 바로 바꾸실 수 있답니다. 동그라미 아래에 찰칵찰칵 누를게요. 사진 앨범 선택하시고 원하시는 내 가수님이 이쁜 사진 골라주세요. 멜론 초급 삼 강 프로필 사진 게시하기입니다.